안녕하세요. 수원중고차 매매 사이트 원더풀카입니다. 오늘은 남녀노소 인기 차종 벤츠 glc 중고차 다섯 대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차량은 이천십육 년식 벤츠 glc 이이공 디 포매틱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 팔만 팔천 킬로미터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검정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삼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수원 실내 주차장에 전시되어 있는 차량으로 현재 완전 무사고 기준 동급 최저가 차량입니다. 실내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측방 경보 시스템, 이씨엠 룸미러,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자동주차 시스템 등이 확인되네요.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해보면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세부 상태도 양호하다는 결과입니다. 두 번째 차량은 이천십육 년식 벤츠 glc 이이공 디 포매틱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흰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사천삼십만 원입니다. 내외관 상태 아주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으며 실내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모리 시트, 전동 트렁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등 프리미엄 풀옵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고와 교환, 수리 이력 살펴보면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세부 상태도 누유 누수 없이 깨끗합니다. 세 번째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벤츠 glc 포매틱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삼만 삼천 킬로미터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흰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사천육백칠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여성 일 인 소유 차량으로 실내 비흡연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실내 주차장에 전시되어 있어 깨끗한 내외관 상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실내 살펴보면 선루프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측방 경보 시스템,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트렁크, 크루즈 컨트롤 등이 확인되네요.
사고와 교환, 수리 등 이력 확인해본 결과 완전 무사고에 성능 기록 결과 세부 상태도 깔끔한 상태입니다. 네 번째 차량은 이천십칠 년식 벤츠 glc 이이공 디 포매틱 쿠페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삼만 육천 킬로미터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흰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오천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된 차량이며 관리 상태는 신차급 수준입니다. 실내 살펴보면 썬루프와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등이 확인됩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해본 결과 사고 이력 없는 무사고의 세부 상태도 양호합니다. 마지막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벤츠 glc 사십삼 에이엠지 포매틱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오만 육천 킬로미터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휘발유, 외관 색상 흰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에이엠지 고성능 라인으로 스포츠카 부럽지 않은 스피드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질주 본능이 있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차량이죠. 실내에는 썬루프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메모리 시트, 전방 충돌 보조 시스템, 전동 트렁크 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고와 교환, 수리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자동차 세부 상태도 불량 없이 양호하다는 결과입니다. 오늘은 벤츠 glc 중고 매물 다섯 대 추천해드렸습니다. 원더풀카는 출고 전 차량 점검 서비스와 각종 소모품 교환 서비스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며 비대면 거래도 가능합니다. 차량에 대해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원더풀카 대표번호 일육팔팔 팔구이구로 문의주세요.